포물선 y제곱 플러스 4x 빼기 4에 접하고 1,1 지난데, 일단 얘는 그림이나 한번 그려보자. y제곱은 마이너스 4에 x 빼기 1. 따라서 얘는 p가 마이너스 1이니까 이렇게 되는 곡선이에요. 오케이. 얘를 x축을 얼마만큼? 1만큼 옮긴 거잖아. 그래서 1만큼 옮기니까 여기고 이렇게 되는 건데, 왜 자세히 그렸냐면 요 위에 점이 1,1이야. 지나는 접선이니까 우리는 뭐다? 이 접선은 하나가 생기네. 즉 x는 1이 하나 있다라는 이 사실은 반드시 알고서 이렇게 가는 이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거지. 자, 그러면 평행이동에서 기울기가 이제 평행이동에서 접선을 구하는 게 좀 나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얘를 평행이동해서 어디 이렇게 옮겨요. 그럼 이 점의 좌표가 0,1을 지나잖아. 이렇게 접하는 접선이잖아. 이 접선을 구해서 x축으로 1만큼 옮기면 되죠. 일단 x는 1을 확보했으니까 이 접선의 방정식은 기울기 할 때 공식 쓰는 것도 괜찮지. 기울기가 m일 때는 y는 mx 플러스 m분의 p가 얼마? 마이너스 1. 얘가 0,1을 지나니까 얘가 1이잖아요. 그래서 m은 마이너스예요. 따라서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니까 더하기 1이 되죠. 근데 여기에서 어떻게 해야 돼? x축으로 1만큼 옮겨야 되니까 따라 답은 y는 마이너스 x 빼기 1 더하기 1. 그래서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2가 답이 됩니다. 옛날 일단 그림 그려서 세로로 된 거 하나 찾고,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놈을 구하기 위해서 기울기 할 때 공식을 쓰자. 그래서 평행이동을 했다고. 그때 기울기 구해도 되고. 혹은 내 수업 시간에 했을 건데, 여기가 1이면 뭐야? 요점의 좌표는 y좌표가 2라는 걸 금방 찾을 건데, 왜냐하면 이거에 2배 되는 지점이더라. 그래서 왜 있잖아, 이렇게 준선 위에 있는 점과 초점을 연결한 거에 수직 이등분선이 이게 접선이니까 정확하게 여기가 1이니까 얘는 2가 돼야 돼. 그래 2 넣으니까 이게 y제곱은 마이너스 4x에서 2 넣으니까 여기에 마이너스 1이잖아요. 마이너스 1, 콤마 2와 0, 콤마 1 지난 직선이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접선이 되어서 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풀어나가면 되고, 이것도 되고. 근데 이거보다 더 좋은 방법, 1,1을 지나는 직선을 보통은 우리는 어떻게 해요? Y 빼기 1은 mx 빼기 1 하잖아. 얘로 하는데 그때는 똑바로 수직되는 걸 못 찾지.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y를 여기에 y 자리에 식을 넣어야 되니까 제곱을 해야 되잖아. 그래서 우리는 얘를 이렇게 안 하고 수업 시간에 계속 했을 건데 x 빼기 1은 my 빼기 1이더라. 놓고요. 여기에다가 소거를 하는 것도 괜찮잖아. 4의 x 빼기 1은 0이니까 y제곱 더하기 4의 x 빼기 1이 m의 y 빼기 1이잖아. 그래서 y제곱 플러스 4my 빼기 4m은 0. 얘가 중근을 가져야 되니까 접한다. 판별식 쓰자. 그래서 4m제곱 플러스 4m은 0. 그래서 m은 0 또는 마이너스 1이잖아. 그래서 요 식에다가 m에 0 넣으면 x는 1이고 두 번째 m에다가 마이너스 1 넣으면 x 빼기 1은 마이너스의 y 빼기 1. 따라서 y 빼기 1은 마이너스 x 더하기 1. 그래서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2가 되네요. 이렇게 풀어도 된다. 기울기 m일 때 공식을 쓰지 말고 기울기가 n분의 1일 때 공식을 써서 소거하는 게 좀 나을 것 같다. 여기서도 물론 어느 직선 안 돼. y는 1이란 직선 안 된다. 근데 여기는 x는 1이란 직선이 되니까 뭐야, 이렇게 풀어도 괜찮고 앞에 있는 두 가지 방법으로 풀어도 괜찮고 여러분이 선택을 하십시오. 그림만 그리면 세운 이 직선은 우리는 찾을 수 있다라는 거야. 됐나?